어, 항상 이런 거 있죠. 행사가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 행사. 예, 첫 번째는 먹을 겁니다. 먹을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그 다음에 먹을 거, 어, 볼거리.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즐길 거리입니다. 이게 세 가지가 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사이기 때문에 어, 제가 레크레이션을 어, 잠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신광교회 안수집사 양종민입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찬양 사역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직업은 어, 꿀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꿀벌이, 꿀벌에 관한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를 해주시면 제가 어, 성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뭐 특히나 그 엘보가 걸려가지고 문제가 된다 하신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 어, 두세 번 만에 제가 치료를 해드립니다. 어, 엘보는 벌침으로 낫습니다. 제가 엘보가 오른쪽도 나가 있고요, 왼쪽도 나가 있습니다. 근데 전혀, 전혀 관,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왜? 벌침이 있기 때문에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염증을 싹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벌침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건강상에 문제가 있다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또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뜨겁게 찬양하면서 한번 진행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 이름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박수 치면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승리를 얻었네. 아멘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 가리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언제고 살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갈 때 밝은 태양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밝은 내일이 있네. 아멘. 아, 분위기 너무, 박수 안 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이렇게 분위기가 좋아요. 우리 신광교회가 입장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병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는 쫓긴다. 아멘입니다. 어, 제가 사실 어, 처음에 이렇게 교회를 나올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어, 주말마다 이렇게 놀러 가는 거 좋아했는데 교회 나오는 것이 저한테는 상당히 부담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생각을 했어요. 교회 나오는 것이 우리 가족한테 이익이 될까 아니면 주말에 놀러 가는 게 도움이 될까 생각, 냉정하게 생각했더니 교회 나오는 것이 제, 우리 가족을 위해서 훨씬 더 도움이 되겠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놀러 가는 거를 어, 이제 안 가고 어, 교회를 출석하게 됐습니다. 아, 때로는 또 그랬는데 저는요, 저는 이곳, 우리가 사는 이곳이 천국이라고 믿습니다. 천국이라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천국이라고 믿는, 믿는 분, 손 한번. 네, 네. 자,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아담과 이브를 예, 에덴 동산을 만들어갖고 지구에 아담, 이제 천국을 만들어 놨잖아요. 아담과 이브를 아프지 말고 재밌게 행복하게 그냥 살아라 이렇게 했어요. 행복하게 살아라고 했어요. 천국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근데 하나님께서 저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과만큼은 따먹지 말아라. 네. 너가 해가 되니까 그만큼 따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이놈의 뱀 새끼가 꼬드게 갖고 내가 그래서 뱀을 다 잡, 잡, 보기만 하면 막 두드리네. 그런 성격이 있는데 뱀이 꼬드게 갖고 선악과 따먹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죄를 지었죠. 죄를 지어서 여자분들은 이게 아기를 낳는 고통을 갖고, 남, 남자분들은 나 이제 사람은 평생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벌을 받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그것을 안타까워갖고 어, 자기 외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 죄를 다 가지고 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일 일 걱정하지 말고 행복하게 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천국이 된 겁니다. 자, 아멘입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그래서 천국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 주말마다 교회에 나와야 되는 이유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어요. 감사하는 사람만이 행복을 찾을 수가 있다고 그랬어요. 감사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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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는 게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도 담임 목사님께서 얘기했잖아요. 예. 감사. 그래서 이렇게 매주 나와서 감사, 감사 커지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자, 아멘입니까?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자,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하고, 하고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반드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 내게 영광 돌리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 내게 찬양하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제 아멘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매주 나와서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감사, 감사가 쌓이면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예배가 중요합니다. 자, 선물이 있는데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분이서 짝을 한번 줘줘 보세요. 두 분이서 짝, 두 분, 두 분 짝, 두 분 짝. 자, 두 분이 짝을 해서, 자, 꼬노꼬노 하겠습니다. 두 분이, 예, 전부 두 분이서 두 분이, 두 분이 짝, 짝, 짝. 그래가지고, 예, 한 분 위에다 한 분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예, 어지르라고. 자, 두 분이 짝 지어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잘하시는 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어지러 죽어보라고. 자, 자, 여기, 여기는, 예, 자, 여, 두 분, 한 사람은 이렇게, 한 사람은 이렇게 하고, 한 사람은 돌리고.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자, 돌리고. 제가 이제 셋을 하면 밑에 사람이 손가락을 잡는 겁니다. 자, 연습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죠. 예, 위에 사람 빼야 돼요. 위에 사람 빼야 되고, 밑에 사람 잡는 겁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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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노. 하나, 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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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셋 하고 잡는 거라니까. 예, 예, 자, 자. 자, 다시 꼬노, 꼬노 하겠습니다. 자, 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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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노. 자, 자, 돌리고, 돌리고, 어지러 죽어보라고. 하나, 둘. 자, 자, 셋을 안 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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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자, 자, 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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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노. 하나, 둘, 셋. 자, 잡은 분, 잡은 분. 자, 나와주세요. 예, 먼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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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분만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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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예. 잡았어? 아, 예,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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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의, 아니요, 아니요. 자, 자, 자. 자, 한 분만. 예. 자, 우리 이제 애기들이 쉬운 거, 문제. 자, 저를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일 학기, 이 학기. 자, 따라서 하세요. 일 학기, 일 학기, 일 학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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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기, 일 학기 다음은? 어, 뭐지, 뭐지? 그래, 우리 방학이야, 우리 방학. 나와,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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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똑똑하다. 자, 야, 어이, 가만 있어봐. 어, 어디, 자기소개 한번 해봐.
강찬이에요.
어, 어디 사는 누구야?
네?
어디 학교 다니는 누구?
오산초등학교 다니는 강찬이에요.
아이고, 강찬이. 아따, 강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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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즘에 땡땡가 똑똑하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겁니다. 어, 밥을, 밥통에 밥을 했어요. 밥을 안 쳤어. 그러면은 그 코드를, 예? 끼웠다가 꽂았다가, 끼웠다가 꽂았다가, 끼웠다가 꽂았다가, 끼웠다가 꽂았다가, 끼웠다가 꽂았다가 밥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어? 왜?
정답, 정답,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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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왜 그러냐면 꽂았다가 끼웠다가는 똑같은 말입니다. 예, 똑같은 말, 똑같은 말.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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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아따, 야. 끼웠다가 꽂았다가, 끼웠다가 꽂았다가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꽂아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 된 겁니다. 아이고, 야, 너무 분위기가, 예, 예, 예. 이야, 오늘, 예, 저기, 저기, 예, 저기, 저, 귤 나눠주고 있으니까, 예, 예, 귤 먹어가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같이 이렇게 기쁜 날, 예, 저는, 어, 제일로 잘한 게, 어, 태어나서 제일로 잘한 게 교회에 나온 것이다. 예, 예, 저는 그래요. 어, 처음에는, 어, 이제 바쁘다는 핑계로 여름방학도 하고, 가을방학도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 안 하면, 아직 안 하면 이제 나오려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제 마음에도 감사의 마음이, 감사가, 감사의 나무가 무럭무럭 커져서, 커서, 어, 저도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딸이 저 송천동에서, 전주 송천동에서 미용, 미용실 운영하고 있는데 우리 딸한테도 그랬어요. 야, 내년부터는 이제 일요일 날 쉬어라. 어, 어, 돈 많다고 행복한 거 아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아까 그 얘기 해줬습니다. 우리가 이거 천국이다. 예, 감사의 마음을 어, 이렇게, 예, 키우려면 우리 교회 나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어, 명곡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노래는 우리 타이타닉에도 정말 명곡입니다. 세계적인 명곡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이 멋진 운동장에서 우리가 이렇게 세계적인 명곡을 같이 합창으로 부를 수 있는 것도 대단히 큰 영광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 꼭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온양에 인도해 주시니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야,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야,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단합된 모습으로 찬양도 하고 또 경기도 하는 모습 보고 정말로 너무 좋았어요. 네. 자, 자, 선물이 남았으니까. 자, 자, 음. 자, 이제, 아, 정신을 바짝 차리고 흑인과 백인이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어. 어, 잘 들어. 응? 아가들아. 어. 흑인과 백인이 결혼을, 이제 결혼을 했는데 서로 좋아했겠지? 예. 했는데 이제, 이제 애기를 낳았어. 갓난 애기를 낳았어. 뭐요, 뭐? 야야. 이건 땡! 땡! 예, 땡. 야들이 너무, 너무, 너무 잘하네. 큰일 났네. 예, 예, 예. 자, 그래요. 이거보다 흑인과 백인이 저기 애기를 낳는데 이빨 색깔이 없냐, 이, 있냐, 뭐냐고 했는데 없다고 그러잖아, 벌써. 벌써 없다고 그래. 아이고. 요즘 애들이 이렇게 똑똑해요. 예. 거의 뭐 천재적인 소식이요. 자, 그러면은 굉장히 쉬운 거. 자, 따라서 합니다. 십, 이십, 삼십. 십, 이십, 삼십. 십, 이십, 삼십. 십, 이십, 삼십. 구십 다음은 뭘까요? 오케이. 어. 구십 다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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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내려, 내려. 아, 자, 내려봐, 내려봐. 자, 다시. 십, 이십, 삼십. 십, 이십, 삼십. 아, 내려와야 돼. 어, 십, 이십, 삼십. 구십 다음은?
저기 저기. 오케이, 구십일입니다. 구십일. 나와주세요. 야, 구십일. 아, 따, 야, 정신을 아, 네. 야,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자, 아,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그죠? 예. 우리가, 우리가 이제 이런 좋은 일을 하고, 이 앞에서 또 좋은 이렇게 리더도 해주시고, 이런 분들을 다 복받아요. 예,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거예요. 예, 예. 하나님은 네가 원하고 바라는 거는 이미 다 받은 줄 믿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안 믿어. 물은 구십구 도에서는 안 끓어요. 백 도에서만 끓어요. 간절히 바라면 다 원하면, 어, 다 원하는 대로 다 됩니다. 음, 그게, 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자, 자, 우리 사랑의 종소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 우리 자, 일 절만 가겠습니다. 자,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근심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자, 아멘입니다. 우리 사랑의 목소리가 여기 계신 모든 어, 분 가슴속에 울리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이번에는 좀 어려운, 어려운 노래예요. 어려운 퀴즈입니다. 조깅의 조자는 무슨 조자일까요? 조깅의 조자. 손 들고, 손 들고, 예. 아닙니다. 땡. 뭐? 영화야 조깅은. 오케이, 또 나와. 야, 아까 안 탔어? 안, 안 탔냐? 자, 너 어떻게 알았어? 아, 요즘 애들이 이렇게 똑똑이요. 이게, 이게 먹을 수가 없어. 세계에서 대한민국은 이게 먹을 수가 없어. 예, 예, 예. 아, 자. 자. 자, 다음. 경찰서의 반대말. 한, 한 사람 빼고. 자, 다시, 다시, 다시 내려. 자, 경찰서의 반대말. 오케이. 도둑, 아니, 아니. 경찰서의 반대말, 아니요. 경찰서. 오케이, 경찰 앉아. 아이고, 경찰서. 경찰이 서 있는데, 경찰 앉아. 경찰서의 반대말은 경찰 앉아. 아따. 아이고, 똑똑하네. 아이고, 아이고, 예, 예, 경찰 앉아. 아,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맞습니다. 자, 아, 자, 이제, 예, 아주 이제, 아주 쉬운 거, 쉬운 거 내겠습니다. 쉬운 거. 어려운 거? 오케이, 좋아. 자, 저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팔팔팔팔 팔팔팔팔. 여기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따라서 해보세요. 팔팔팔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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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팔팔팔. 신데렐라의 난쟁이 몇 명입니까? 자, 예. 어, 어, 틀렸어. 어, 틀렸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없어. 백설공주에 나옵니다. 자, 이제 어디 사는 누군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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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학교, 어디 학교 몇 학년 몇 반, 몇 이름?
송태은.
어디 학교?
청운초등학교.
어, 어이구, 자, 송태은. 아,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아. <laughs> 자, 자, 마지막으로 한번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상, 어, 여러분들 이제 좀 재밌게 해주려고 제가 월요일 날, 아니, 화요일 날 저녁에는 원광대학교 웃음치료 가지, 목요일 날 저녁에는 노래교실 가지, 원광대학교 제가 바쁘게 삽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요거 한 깨졌죠? 가나안교회 그 장비 가지고 공연 갔다 왔는데, 이제 차 오, 옮기면서 충격 가니까 깨져요. 이렇게. 이런, 이런 테레비는 파리 잡는다고 파리서 때려버리면 깨져버립니다. 절대 때리면 안 됩니다. 예, 유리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한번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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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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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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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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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내가 재밌어서 웃는 게 아니고 웃으니까 재밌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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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웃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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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너무 잘하시고 어, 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께 어, 협조해 주시고 따라주, 따라본, 따라주는 여러분께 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늘상 어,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또 좋은 날, 좋은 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